자, 봐봐. 자, 이 원을 X축 대칭한, X축 이동한 이 원과 이 원 하나와 Y축 대칭한 이 원 하나가 원이 두 개가 생기겠지, 맞지? 대칭 이동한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러니까 이 원이 대칭을 시켰더니 원이 이렇게 두 개 만나나 봐요. 무슨 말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이 두 교점에 지나는 이 직선을 구하래요. 근데 나야 혹시 이거 기억나나? 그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나요? 선생님 영상에서 혹시 기억나요?
이거,
어떤 문자를 써서 나타내는데?
어,
기억이 잘 안 나면 선생님 한번 해줄게. 그때 어떻게 했냐면 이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쓰고요. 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그 다음에 플러스 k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원, 이거 다른 a야, 이런 식으로.
아,
기억나요?
네.
이 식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너무 많아. 한두 개가 아니야. 되게 많은데 그걸 일반화해서 나타내는 게 이 식이고, 그 다음에 특이한 케이스가 있다 그랬죠. K에다 몇을 넣으면?
아일.
그렇지. 마이너스를 넣으면 이 2차항들이 다 사라지면서 얘가 1차항들만 남지. 그래서 얘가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고 선생님이 설명했죠.
네.
오케이, 좋아. 자, 그래서 마찬가지야. 이 원도 대칭을 각각 시키고 이렇게 식을 잡아서 직선을 구하면 돼. 이 직선. 자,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이거 영상에 없디? 이거? 이것도?
뭐라고요?
이거 질문하는 것도 영상에 있는지 확인을 해봤어요?
이거 영상 없어요.
아, 없는 것만 물어보는 거야?
네.
혹시 있어도 봤는데 모르면 또 해줄게. 그런 것도 체크해놔.
네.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 그럼 얘 X축 대칭 이동하면 보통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일단 표준형으로 바꾸세요. 표준형으로 바꿔서, 자, x 빼기 2 제곱, 자, 플러스 y 빼기 1 제곱. 자, 여기 플러스 4가 없던 거니까 빼기 4. 여기도 플러스 1이 없던 거니까 빼기 1. 원래 있던 마사. 요렇게. 자, 그래서 얘는 완전 정식 바꾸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할게. 넘어가니까 9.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X축 대칭 이동하면, 자, X축 대칭하면 무슨 부호가 바뀌지, 나야?
Y.
그렇지, y. 그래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는 x 빼기 2 제곱 플러스, 자, 근데 이게 봐봐, 나야. 너 이거 이제 앞으로 이렇게 쓰지 말고 보통 우리 원방할 때 y의 계수 항상 플러스잖아, 맞지?
네.
얘랑 전개한 게 뭐랑 똑같냐면 이 플러스랑 똑같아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얘랑 얘랑 전개한 게 똑같아. 그래서 얘는 그냥 바로 이렇게 써버리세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y축 대칭이니까 x의 부호가 바뀌겠죠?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 자, 마찬가지로 얘도 마이너스 x 빼기 2라고 쓰지 말고 한 방에 바로 그냥 플러스로 x 플러스 2 제곱 빼기, 플러스 y 마이너스 1 제곱은 9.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에 얘를 아까처럼 이제 또 써줘야 돼. 그 k. 그러면 얘 또 전개해야 되네. 그러면 다음에 할 때 있잖아, 나야. 내가 너무 비효율적으로 했어. 그냥 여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어버려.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오케이. 그럼 얘는 이렇게 썼지만 어차피 얘 전개 하나 저기다 넣으나 똑같아요. 그냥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잘 봐. 자, x축 대칭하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니까 자, 여기다 넣어서 써볼게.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4x 마이너스 y 들어가니까 플러스 2y, 자, 빼기 4. 그 다음에 플러스 k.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했네, 내가. 자, y축 대칭이면 x의 부호가 바뀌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 자, 그래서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더하기 4x 빼기 2y 빼기 4. 자, 그래서 k에다가 아까 직선 구할 때 나이가 마이너스를 넣는다고 했으니까 이차항들 다 사라지고요. 그 다음 얘는 부호가 바뀌어서 얘랑 계산되니까 마이너스 8x, 얘도 부호 바뀌어서 얘랑 더해지니까 플러스 4y. 자, 얘는 플러스 4 되는데 얘 만나니까 사라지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마사로 나누니까 2x 빼기 y는 0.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 그냥 이걸 답입니다. 너무 싱겁네. 나야 괜찮니?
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바꿀 때도 있고 이렇게 바꿔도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많이 바꿔서 구하는데 이 문제는 이게 더 편하네. 괜히 뻘짓했다. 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럼 넘어갑시다. 이제.